네, 안녕하세요. 도미닉입니다. 오늘은 와이프랑 아이들이 친구네 집에 갔어요. 그래서 저 혼자 점심을 지금 먹어야 되는데, 이 잡밥, 요즘에 근비대 훈련을 하다 보니 단백질을 좀 평소에 많이 챙겨 먹지를 못했는데 영양적인 부분에 있어서 당연히 굉장히 중요한 건 맞고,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릴 필요도 없는 게 냉장고에 있는 거 그냥 다 꺼내서 다 집어넣어서 그냥 먹는 거예요. 그냥 재미로 보시면 되세요. 시작할까요? 자, 우선 준비물은 여기 뭐 밥이랑 볶을 수 있게끔 좀 넓은 후라이팬 하나랑 밥 한 그릇 퍼놓으면 되고, 뭐 지금 있는 반찬들, 예, 단백질이 여기 생선도 있고 계란도 있고요, 닭가슴살도 있죠. 닭가슴살을 제가 지금 해동을 안 시켜가지고 해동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닭가슴살 정말 맛있는 거더라고요. 이게 예, 좀 잘렸는데 이 제품이 협찬 아니에요. <laughs> 제가 먹어본 닭가슴살 중에 가장 부드럽습니다. 가장 맛있고 물리지도 않고, 여기다가 뭐 간이 부족해 보이진 않고 기름도 참기름 조금 넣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밥을 먼저 한번 이런 밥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쌀을 씻었습니다. 쌀밥만 먹어요, 저는. 왜냐면 현미는 맛없으니까요. 자, 닭가슴살은 제가 해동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있고요. 밥은 드디어 다 됐습니다. 뜨거워. 원래 밥양을 좀 여기 가득 채워서 먹는데요. 워낙 지금 반찬이라든지 단백질이 들어갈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조금 펐어요. 닭가슴살이 네, 데워졌네요. 뜨거워. 볶아야 되니까 미리 가위로 좀 잘라내겠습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었는지 참 신기해요. 강추 닭가슴살입니다. 닭가슴살을 좋아하지 않는 저도 먹는 닭가슴살입니다. 과장을 좀 보태면 그냥 두부 자르는 것 같아요. 두부는 좀 오바구나. 아니, 뭐 준비만 지금 1시간이 넘게 걸렸네요. 본격적으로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 후드를 켜야 되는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그냥 후드를 켜지 않고, 예, 이 가스 냄새가 그렇게 암에 좋다는데 이걸 맡으면서 영상을 찍을게요. 뭐부터 넣어야 되지? 아, 기름부터 넣어야겠죠? 그죠? 요리를 할 줄 몰라서 기름을 넣어야 되나? 볶음밥이니까 기름이 들어가야겠죠? 아니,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요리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많은 조언을 해주실 것 같아요. 제가 요리하는 거 보면. 이거 이렇게 부어 먹는 거 맞나 모르겠네요. 아, 계란을 해야 되니까 부어는 게 맞겠죠 뭐. 그죠? 네, 이거 요리 방송 아닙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잡밥을 해먹는 거는 자주 있는 일이 아니에요. 소금을 이렇게 대충 대충 뿌려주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고등어가 있으니까, 이 고등어인가? 네, 어쨌든 이 생선이 있으니까 참치인가? 간은 어느 정도 돼 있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아, 계란을 마지막에 넣는 건가요? 그런가? 자, 일단은 뭐 타이밍 같은 건 잘 모르겠고, 네. 자, 이렇게, 아, 이거 프라이팬에 쇠 숟갈로 하면은 와이프한테 혼날 것 같은데. 자, 멸치부터. 아닌가? 닭을 먼저 넣을게요. 모르겠다. 멸치랑 뭐지? 이게? 아몬드랑 해바라기씨랑 깨랑, 예, 물엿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아, 김은 맨 마지막에 넣고. 아, 생선을 발라야 되는구나. 아, 생선을 안 발랐네. 아까 생선을 발라둘걸. 아, 이들은 또 타겠죠? 뭐 그럴듯해요, 그죠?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잠깐만, 여기 뭐 고추장이라도 넣어야 되는 건가? 아, 제가 매운 걸 못 먹어서 뭐 고추장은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되게 심심해 보이죠? 불은 좀 줄이고, 뭘 넣어야지 여기다? 아, 김치! 뭐부터 해야 돼? 김치를 먼저 넣어야 돼? 생선을 먼저 넣어야 돼? 아, 김치가 적당하게 잘 익은 김치가 있습니다. 김치 넣으면 뭐 대충 맛 나겠죠? 무도 좀 넣고. 아, 물을 여기다 두면 이상하려나? 물을 볶아 먹는 경우도 있나요? 3개만 넣을게요. 아, 김치 국물을 좀 부을까 그랬나? 너무 허연데? 아, 탄다, 탄다, 탄다. 아, 김치도 좀 가위로 자를 걸 그랬네요. 애들 잘라주는 것처럼 잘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저 와이프가 손가락이 애 둘을 낳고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손을 지금 못 써요, 잘. 그러다 보니까 저도 좀 요리를 조금은 도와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주말이라도. 이거 보면, 이 방송 보면 또 시킬라나?
자신은 없는데. 다음에 이렇게 한번 애들 한번 해줘 보려고요. 맛이 있으면. 아니, 4년 전인가? 연차를 내고 첫째를 본 적이 있어요. 첫째한테 밥을 해서 먹이는데 막 이런 식으로 볶아준 것 같기도 하고 밥을 해줬어요. 근데 걔 표정이 지금 사진 옛날에 찍어놓은 게 있는데, 예, 완전 그 똥 씹은 표정이었거든요. 그게 진짜 아직도 머리에 생생해요. 제가 뭘 해주면 안 먹어요. 거의 해준 적도 없지만, 예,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예, 맛있게 보이죠? 아까보다? 생선은 안 발라서 제가 그냥 요거 좀 눌러붙을 때까지 발라볼게요. 이거 혼자 다 먹을 수 있나? 왜 이렇게 많아 보이지? 뭐 뼈랑 같이 먹죠 뭐. 그냥 대충. 닭뼈나 소뼈처럼 굵은 것도 아니니까 그래봤자 가시잖아요. 그죠? 대충 바른 다음에 이렇게 딱 넣는 거예요 그냥. 아, 너무 잘라나? 많이 넣었나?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게 생선이 한 마리, 생선 반 마리 정도 넣었어요. 아, 뜨거워. 요리를 제가 해보니까 저희 와이프가 저한테 시집오고 참 고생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제가 집안일을 진짜 시키지 않으면 잘 안 도와주거든요. 아니 뭐 하기 싫어서가 아니라 <laughs> 잘 못해요. 집안일을 시키면 욕먹어요. 못해서. 그러다 보니 와이프가 집안일을 다 하게 되고 손가락이 너무 안 좋아져서 요즘에 병원 다니는데 불쌍해 죽겠어요. 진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죠? 식탁으로 가시죠. 자, 이거는 애들 매예요. 애들 말 안 들을 때 때리는 매. 위험용입니다. 요건 쓰진 않는데 실제로. <laughs> 저거 들어야 그나마 말을 좀 들어서. 요즘 말을 너무 안 들어요, 애들이. 진짜 많다. 그러고 보니까 간을 안 봤어요, 한 번도. 그 요리의 기본이 간이잖아요. 좀 뭐 요리 요자도 모르지만 일단 참기름은 넣으면은 맛은 더 있겠죠. 뭐 이거 참기름 맞겠지. 참기름 맞네요. 시골에서 보내주신 참기름입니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먹는 모습은 제가 부끄러워서 못 찍겠고, 더 이상 못 먹겠고요. 이건 이따가 저녁에 더 먹으면 되겠네요. 아니, 맛은 괜찮았는데요. 멸치가 들어가니까 좀 식감이 좀 그렇고요. 그 생선이 들어가서 그런지 짜요.